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HLB 말씀을 좀 드립니다. 예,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600억 12 발행건이 있었죠. 네, 이게요, 여러분 그냥 12 발행하면 이게 나중에 주식으로 전환이 돼가지고 압박이 많이 될 것이다. 이거 뭐 부채가 생긴 거 아니냐, 네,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우리가 뭐 어떤 사안을 본다 하더라도 긍정적인 분들은 이제 좋은 면을 많이 봅니다만은 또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나쁜 면만 자꾸 부각해서 보시는 경향이 있어요. 과연 이게 우리가 그 나쁜 면만 보고 좋은 면만 보고 했을 때 어떤 효과가 있겠느냐, 막 이런 부분들 말씀 좀 드립니다. 네, 오늘 이 600억 12의 그 영향, 네, 이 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네, 그리고 지금 현재의 상황은 그러면 우리가 HLB의 어떤 중장기적인 패턴을 봤을 때 어떤 과정에 지금 현재 진입해 있느냐, 네, 이 부분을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이 전체적인 그 주가 흐름의 과정에서 어느 단계에 지금 현재 있느냐, 네, 이게 중요하지 않겠어요? 그죠? 여러분? 그거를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요 부분에 말씀을 좀 드리기에 앞서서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매집주죠. 네, 매집주 한 종목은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HLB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다시피 그 600억 10입니다. 600억이면 대단히 좀 많죠. 많습니다. 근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런 CB나 BW 통해서 HLB가 결국은 신약을 승인을 받는 그 직전까지 와 있는 상태 아니겠어요? 그죠? 네. 결국 그래서 시총이 늘었습니까? 줄었습니까, 여러분? 네. 분명히 지금 현재 뭐 10조를 넘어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CB라는 것들이 나중에는 결국 이제 주식으로 전환돼서 압박이 되지만 결국은 이제 총체적으로 보면 이것이 영양분을 공급해서 결국 신약 승인까지 왔다는 사실을 생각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 HLB 같은 경우가 상장 주식수로 보면 1억 3천만 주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야, 이거 이렇게 많은데 또 600억이나 발행했으니까 주식수가 또 엄청 증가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HLB가 어떤 라이센스 아웃을 하고 기술 수출을 해서 거기서 만족하려고 지금 현재 이 신약 승인을 하고 계열사들을 늘린 게 절대 아니잖아요. 글로벌 빅파마로 가기 위해서 여태까지 노력을 한 것이고, 따라서 이제 글로벌 빅파마로 가려면 회사 볼륨도 커지고 주식수도 늘 수 있습니다. 이게요, 미국 같은 경우 글로벌 빅파마의 주식수는요, 뭐 한 10억 주까지도 그 상장 주식수가 돼 있는 종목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 글로벌 빅파마로 가는데 1억 3천만 주 정도의 이 정도의 상장 주식수는 별거 아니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600억 10이야. 그것이 주식으로 또 전환된다 하더라도 내년 3월부터 가능한 겁니다. 전환이. 그리고 지금은 CB나 BW 물량을 전부 그 소화를 했잖아요. 소화를 다 해서 이걸 다 없애버렸기 때문에 새로 발행할 수 있는 거예요. 이 기존의 CB나 BW가 많이 쌓여 있는 상태에서 CB를 발행한다면 그것은 상당한 압박이 되죠. 근데 이걸 다 소화를 해놓고 그리고 또 새롭게 발행을 하는 거니까 기업은 결국 살아남아야 되잖아요. 영양분을 공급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것은 정상적이고 아주 타이밍이 좋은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600억 CB만으로 끝나겠어요? 상업화해서 상업화로 진짜 성공해서 글로벌 빅파마로 가기 위해서는 더 많은 자금이 필요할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싱가포르 뭐 국부 펀드, 뭐 테마섹 펀드라든가 막 이런 쪽에 뭐 큰 자금 600억에 한 뭐 대여섯 배 정도 갈 수 있는 이런 자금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얘네들이 또 들어올 거예요. 그죠? 네, 얘네들이 들어오는 것들, 네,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고, 우리가 600억 CB 자금이 들어온 게 여러분들 그 인수하는 주체들의 명단을 좀 보셨습니까? 한국 굴지의 기관들이 들어왔잖아요. 그죠? 그리고 돈 있는 큰 손들이 얼마나 많이 들어왔어요. 여기 뭐 보면 이 연예인 그 소지섭 씨도 보이고요. 그죠? 일반인이 김복덕 씨는 무려 90억을 CB를 인수를 했네요. 기관보다도 더 많은 그런 정도의 자금을 투하를 했네요. 그만큼 HLB 신약 승인 가능성을 보고 들어온 거예요. 달려든 거예요. 그죠? 이게요, 연 이자가 몇 프로인지 아십니까? 연 이자가 그냥 표면 이자는 1%예요. 1%. 만기까지 가야 4%입니다. 여기 어디 나오는데, 만기까지 가야 4%. 여기 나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1%면 이거 이자 안 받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전환사채를 주식으로 전환해서 주식을 인수하겠다는 그런 의도로 봐야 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런 그 표면 이자에, 이런 표면 이자에 이렇게 그 청약이 성공리에 마무리된 거는 엄청난 거라는 거죠. 음? 여러분, 그 부분을 꼭 생각을 하셔야 되겠다. 이 말씀을 저는 드리고 싶은 거고요. 그리고 전환 가액을 보면 79,670원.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79,670원 위쪽에 주가가 있으면 전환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HLB의 주가를 그러면 지금 인수를 11을 인수한 주체들은 이거 지금 가격, 지금 시세가 79,700원이죠. 이 가격보다 훨씬 위쪽으로 주가가 날아갈 걸 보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게 지금 전환가격이 이렇다는 얘기는, 그런데도 청약이 이렇게 많이 들어온 걸 보면 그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그 10만 원, 그 다음에 얼마예요? 13만 원, 그 다음에 40만 원, 그 다음에 100만 원, 막 이런 정도의 꿈의 목표를 갖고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자, 이 정도로 날아갈 것을 알기 때문에 이렇게 청약을 한 거라 이런 얘기예요. 네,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시죠? 네, 제가 좀 알기 쉽게 설명을 드린 거예요. 네, 여기 보면은 기자들이 쓴 거는 뭐 좀 구름 잡는 얘기 이렇게 해놨는데, 이런 기사 뭐 다 보시면 아실 것이고, 제가 알기 쉽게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근데 그것 때문에 밀렸다고요? 그것 때문에 조정받고 또 어려워지느냐? 천만에 만만의 말씀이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은 여기서 기껏 해봐야 뭐 횡보등락 정도 하다가 2019년처럼 쭉 또 치고 나가는 그런 경우가 발생할 가능성이 많아요. 이제 3월 달에는 여러분 최종 리뷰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최종 리뷰만 그냥 끝나는 거 아니냐? 신약 승인이면 그냥 끝나는 거 아니냐? 그 다음에 또 상업화가 있고 뭐 이런 건에 글로벌 빅파마로 가고 있는 HLB이기 때문에 후속 임상이 또 있잖아요. 그죠? 네, 우리가 지금 <clears throat> 목표를 아직도 원대하게 봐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강조를 드렸지만 지금 이 모양이 HLB가 완전히 대상투를 틀고 끝나는 흐름입니까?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 이런 삼봉이 나와야 이게 이런 그 대마가 죽는 것이다. 그죠? 이런 삼봉 정도는 긴 기간 동안에 나와야 그래야 끝나는 것이다. 근데 지금 현재 그런 모양이 이게 나온 겁니까? 그죠, 여러분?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은 그냥 응원이나 좀 해주세요. 네, 응원 문구 HLB 파이팅 문자를 많이 보내주셔야 제가 힘이 많이 납니다. 아시겠습니까? 문자를 좀 많이 보내주세요. 응원 문자, 딴 것도 아니고 응원 문자 보내주셔서 영상 찍는데 제가 힘이 되도록 좀 해주시고요. 예, 종목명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 자료라든가 기타 여러분들이 빠른 정보를 받으실 수 있도록 엄청 제가 신경 쓸 겁니다. 히든 스토리, 자료, 급한 재료, 우리가 꼭 필요한 매매 사인일 때 이런 거 해놔야죠. HLB라고 문자 주시거나 응원 문자 많이 주세요. HLB 파이팅 뭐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매집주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잖아요. 네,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네, 말씀드릴게요.
네, 그러면 제가 매집주, 네, 지금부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매집주라 하면 우리가 모아가는 거예요. 모아가서 결국 크게 터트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한 번에 매수하려고 하면 안 되고 몇 번에 걸쳐서 나누어서 매수를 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번에 제가 선정한 이 매집주는요, 주가 자체가 너무 비싸지도 않고요, 너무 싸지도 않은 적절한 가격선입니다. 네, 주가는 10,000원에서 3만 원 정도 사이에 종목이에요. 그리고 목표 가격이 있습니다. 목표 가격은 너무 허황된 목표가를 제시하지는 않습니다. 네, 적정하게 그 기업 가치에 맞게끔 제가 선정을 해봤는데 3더블, 그러니까 한 300% 정도 목표가를 생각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매집주니까 뭐 하루 이틀 매매를 하는 것보다는 한 달 내지 세 달 목표로 보시는 게 좋아요. 네, 빠르면 뭐 한 달 내에 바로 승부가 날 수도 있죠. 네, 그리고 조금 늦으면 3개월 정도 후에 승부가 날 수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의 특징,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이게 뭐 길게 제가 말씀을 안 드리고요. 뭐 짧게 말씀을, 요점을 제가 드린다고 한다면, 요즘 뭐 value 프로그램 뭐 잘 아시죠? 뭐 그런 건과 더불어서 이 저평가주가 상당히 각광을 받고 있어요. 근데 이게 그냥 말로만 저평가고 기업 내용이 부실하고 자기 자본 이익률이나 주주 환원도 없는, 네, 그런 종목들은 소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주주 환원율이 좋고 배당도 좀 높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뭐 PBR 수치라든가 이런 것들도 낮은 종목, 네, 이게 진짜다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많이 오르지 않은 종목, 올라갈 여력이 있는 종목, 네, 이런 종목이 중요한 겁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 합당한 종목을 제가 찾았어요. 저평가 종목이면서 주주환원 의지가 있고 또 주주환원을 실시하고 있고 해마다 고배당이 확실하고, 네, 이런 종목입니다. 그리고 매출하고 이익도 안정성이 지속이 되고 있어요. 이 매출하고 이익이 들쭉날쭉하다면 의미가 없어요. 네, 잠깐 저평가됐다가 매출이익도 안 좋을 때 뭐 일단 저평가 해소되면 그 아무런 의미도 없죠. 그죠? 그래서 요거는 잠깐 제가 그 차트를 보여드리면은요. 제가 차트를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차트를 한번 보시고 여러분의 진짜 구미에 맞는 종목인지, 네, 요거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자, 요거죠. 네, 매집주입니다. 네, 매집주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거고, 이게 이제 일봉 차트나 월봉 차트는 아니고요. 뭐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 최근에 불 붙기 시작했어요. 네, value 프로그램 건으로 좀 불 붙기 시작해서 또 많이 올랐다면 문제가 되지만은 많이 오르지 않은 그 모멘텀이 있다. 네, 그리고 지금 보면 5주, 20주, 60주도 수렴을 하면서 정배열 패턴으로 주봉이 이제 시작되는 패턴이다. 그죠? 네, 그래서 아마 주가는 새 역사를 지속해서 쓸 가능성이 좀 높지 않겠나.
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네, 요 종목에 여러분들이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뭐 ROE 같은 경우는 20 내지 30% 정도예요. 여러분, 이 ROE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요. ROE 같은 경우가 30%대 정도라고 한다면은요. 우리가 PBR 같은 경우가 대개 한 3배수까지 적정 주가를 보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어요? 예, 그러니까 ROE가 30%라고 한다면 그 자산 가치가 만일 10,000원이다. 네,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게 3만 원 선까지 갈 수 있다고 보는 게 대개 기본적으로 ROE와 PBR과의 관계입니다. 네, 그걸 우리가 명확히 아시고 매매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PBR이 물론 이제 0.45 내지 0.9배수에 속한 종목인데 이 배당이 없으면 이건 주주환원이 제대로 되고 있지 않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배당하고 같이 봐야 돼요. 배당하고 자기자본 수익률하고 같이 봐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 점 꼭 생각하셔야 되겠고 거기에 맞는 종목을 제가 추출을 한 겁니다. 그리고 PER 배수 자체도 3 내지 7배 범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익성 면에서도 또 가치적인 면에서도 이익성 면에서도 모두가 좋은 조건에 해당이 된다는 얘기예요. 배당 그렇죠. 주주환원 의지 있죠. 매출과 이익 안정성이 있죠. ROE 좋죠. 그렇죠? 자, 여러분, 네, 이 종목은 꼭 같이 하셔가지고 대박 한번 내시고 그런 매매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매집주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여러분들 제가 밑에 전화번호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자, 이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돼요. 네, 매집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 번호로 매집, 간단하죠? 네, 여러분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이 종목 말씀을 바로 드릴 것이고, 그리고 언제 사고 언제 파는 거냐 이런 것들 끝까지 제가 케어를 할 거예요. 추천만 해가지고 내팽개쳐 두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매도를 끝까지 할 때까지 케어를 할 겁니다. 네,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는 최선을 다해서 케어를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